자, 오늘도 이렇게 산을 왔습니다. 어저께 주말 하루 잘 쉬었고요. 또 오늘도 더부살이 산행을 좀 왔고요. 오늘 솔직히 천마 산행을 좀 가려고 했더니 좀 안 맞았어요. 좀 방향이 좀 잘못 선택해서 일단은 더부살이부터 한번 찾아보고요. 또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으니까 일단 더부살이랑 이제 뭐 혹시 여기 지금 아주 딱 좋은 이 산목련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요 꽃은 이렇게 폈죠. 아주 예쁘게 폈고요. 지금 이제 꽃은 요 안에 이제 곤충들이 이제 알을 낳아갖고 꽃이 다 피면 이제 잎사구가 자 빵꾸가 모락모락 나죠. 아, 이렇게 또 산목련을 또 만났네요. 자, 요거는 요 상태로 이렇게 꺾어서 요걸 말려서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최고의 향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 몇 개만 가져가서 어머님 아주 향기로운 차 맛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또 이건 또 만나네요. 아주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자, 보십시오. 상당히 예쁘죠. 향기도 아주 좋아요 지금. 너무 좋은데요. 자, 요거 잘 말려서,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열매를 맺었네요. 꽃은 지고 이렇게 열매가 다 생겼네요. 아, 예쁘네요. 이제 요거 몇 개 없습니다. 요거 몇 개 없고 그냥 몇 개만 가져갈게요. 요거는 그렇진 않은데 이렇게 한두 개가 보여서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이죠? 자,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서는 아주 사이즈가 실한 게, 아우, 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시작을 해서 또 한번 채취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또 채취를 할 때까지 해 볼게요. 자, 아, 요쪽에는 흙이 좋아서 그런지 이제 이렇게 새끼들은 올라오고 있고요. 요 사이즈 큰 거만 이렇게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꽃이 피려고 하네요. 요거는 뭐 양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채취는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채취한 다음에 낙엽을 잘 덮어주시면 아래에 올라오던 것들이 이제 또 성장을 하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포인트 보시면 보세요. 여기는 지금 참나무입니다. 참나무랑 오리나무가 좀 있죠. 그리고 전나무는 지금 초입지에 있습니다. 이 전나무가 있다고 해서 요 더부살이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 정식 더부살이는 오리나무에서 자생하는 거를 바로 가지 더부살이라고 합니다. 외국에는 뭐 여러 가지 더부살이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토종은 이 가지 더부살이, 오리나무에서 자생하는 가지 더부살이가 효능이 가장 좋고요. 자, 요거는 이제 술로도 많이 담가 드시고요. 하여튼 요 주변 한번 계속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드문드문이라도 여기 치우니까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고요. 지금 이거는 이 시기 놓치면 낙엽이 많은 곳에서는 올라오다가 이게 다 죽어버릴 경우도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해서, 예, 여기 보시죠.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는 이런 낙엽입니다. 이런 낙엽. 이런 낙엽에서 만나기가 쉽지 않죠. 이렇게. 근데 이제 한 개를 보면 그 주변 낙엽을 거두시면 이렇게 좋은 더부살이를 자, 접할 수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자, 오늘도 뭐 별 상관없습니다. 근데 더덕을 하나 봤죠? 더덕은 산에 오면 한두 뿌리는 꼭 보는 것 같네요. 그냥 우연치 않게 보는 것 같고요. 어우, 향 아주 그냥 좋습니다. 자, 요 더덕은 사이즈가 어떨까요? 하얀 진이 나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어우, 사이즈 괜찮네요. 예. 쌍대로 올라왔고요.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지렁이가, 토양이 좋아서 그런지 지렁이가 이렇게 있네요. 자, 요거는 싹대는 이렇게 좀 자르고요. 그리고 요건 한번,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잘 묻어 줘 볼게요.
아, 향 좋다. 자, 이 정도면 향 괜찮죠? 그럼 이 주변에가 씨를 좀 뿌렸나 볼까요? 지금 한 3시간째 지금 어떻게 더부살이 산행을 왔는데 이 더부살이랑 심포인트랑 거의 같아서 그런지 자꾸 심에 눈이 팔려서 이 더부살이를 또 잘 못 봤네요. 그래서 더덕 하나 봤고요. 또 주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 좀 보십시오. 이게 잣입니다. 잣. 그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올려드렸지만 요 잣 하나에 요 잣이, 작은 잣이 이렇게 나무가 이파리 열려서 이제 뿌리가 자랍니다. 뿌리가 이제 수십 년을 자라면 이제 이런 나무로 성장을 하겠죠. 와, 정말 그 작은 알갱이에서 이렇게 큰 나무까지 성장할 때까지 한 몇십 년은 걸릴 듯 합니다. 참 신기하기도 하네요. 아, 근데 오늘 더부살이가 이렇게 많이 보이지 않네요. 많이 보이지 않고요. 아, 일단 여기는 처음 오는 포인트인데 이쪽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데 안에 들어오니까 약간 건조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좀 피해서 좀 습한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씨가 다 맺혔고요. 지금 어우 상당히 크죠? 우산나물이요. 아주 대물이 됐습니다. 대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작은 우산나물이 있었는데 어느새 벌써 이렇게 컸네요. 상당히 많이 컸고요. 저기는 더 크네요. 자, 여기는 뭐, 자, 오늘은 뭐 삼도 보지 못했고요. 아직까지는. 와, 이거 보십시오. 우산나무 크죠? 포인트는 좋은데 지금 이파리들이 너무 커서 뭐 삼이 있어도 구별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이 상당히 아파요. 지금 찾다 보니까. 오늘 더부살이 산행 왔다가 또 3포인트 와서 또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네요. 자, 그래서 다음부터는 한 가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그나저나 더부살이를 지금 기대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신데 오늘 한 2kg 정도 보지 못했네요. 일단 오늘은 하산하고요. 내일 뭐 다시 이어서 많은 양 채취해서 필요하신 분들께 또 간절한 분들께 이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천마도 제가 2, 3일 내로 천마 산행도 열심히 해보고요. 한 이틀 정도는 더부살이 산행에 집중을 좀 하겠습니다.